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을 왕으로 만들어드리는 서비스, 그리고 감동적인 출고로 인증해드리는 리스왕 채널의 주인장 저 김기덕 팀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컨텐츠는 이월 첫 주에는 보통 항상 이 수입차 대표 브랜드에 대한 프로모션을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지난번 벤츠, 비엠더블유에 이어 오늘은 어떻게 보면 이 삼 위라고 생각할 수 있는 바로 아우디에 대한 프로모션을 준비해봤습니다. 아, 이거, 이거, 이거 뭐냐고요? 아, 이거 저도 이렇게 압박으로 할 날이 아직은 오지 않았습니다. 저도 이렇게 어떤 브랜드에서 저한테 이렇게 협찬도 해주고 이런 협찬받은 물건을 다 여러분께 서비스도 드릴 수 있는 그날이 올 때까지 저 김 팀장 계속 노력했습니다. 참고로 요 커피는 저희 대표님께서 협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벌써 구독자가 오백 명이 돌파하는 그런 아, 정말 감사한 일을 맞았는데요. 하지만 뭐 사람 욕심이라 그런지 아직 구독자가 너무 고프고요. 더욱 열심히 성장해서 정말 여러분들께 그 혜택을 고스란히 나눠드리는 그런 영업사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래서 아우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면요. 자, 이월 경우에는 이제 물량 변동이 좀 있다고 해서 제가 부랴부랴 여러 제휴 딜러분들한테 전해봤습니다. 아, 예, 대리님, 팀장님, 이번 달 물량 어떻게 되나요? 라고 한번 물어봤는데요. 그, 저희 영업사원 입장에서는 이제 이월에는 이제 설 연휴가 있죠. 가뜩이나 영업 일수도 짧아서 저 숨가쁘게 움직여야 하는데 아우디뿐만 아니라 다른 이 수입차 브랜드들도 아마 이 설 연휴를 기점으로 뭔가 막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아우디 같은 경우는 지금 설 연휴 전에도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굉장히 공격적인 프로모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재고에 따라서 이 프로모션 변동이 조금 등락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지금은 이월 초 프로모션 기준임을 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아우디에서는 현재 a4, a6, a7, a8 이 세단 라인과 그리고 q seven, q eight으로 대표되는 에스유브이 라인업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십 년에 이어 이십일 년으로 넘으면서 현재 판매 가능한 라인업이 상당히 축소된 상태입니다. 이따가 말씀드렸지만 뭐 물량이 별로 없어요. 일단 라인업이 많이 없는 상태입니다. 이십 년식도 조금 있긴 하지만 그거는 뭐 나중에 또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한 이월에는 실제 영업일수 아까 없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이 부분 정말 공격적인 프로모션을 여러분께서 이번 이월에 잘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 촬영일 현재 이 아우디 폭풍 프로모션에 대해서 제가 낱낱이 안내드릴 예정이고요. 특이사항이 있는 차량은 제가 콕콕 집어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상세한 할인 금액이 필요하신 분은 옆에 프로모션 표가 나올 때 일시 정지한 다음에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
미니멀한 사이즈로 인기 많은 바로 a4 한번 차량 보겠습니다. 이십일 년식을 연초부터 좋은 할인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자, a4 삼십오 티디아이 컴포트 모델이 최대한 칠백육십만 원, 그리고 a4 삼십오 티디아이 프리미엄 차량도 최대 팔백삼십만 원, a4 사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은 와, 거의 구백만 원에 가까운 팔백팔십만 원 정도까지 할인하겠고요. 가솔린 모델인 a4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컴포트 모델은 최대 칠백사십만 원, 그리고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 차량은 최대 팔백십만 원. 자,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 그리고 좋은 옵션까지 갖췄는데, 야, 이런 가격까지 정말 합리적으로 운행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우디의 대표 모델이죠. a6 라인업입니다. 자, 현재 와, 이월 달에 아마 다른 영상들도 막 많이 나가고 있더라고요. 연말보다 더한 폭풍 할인으로 와, 정말 아우디 판매에 지금 주역이 되고 있습니다. 자, 자세한 트림 한번 가보면요. a6 사십 티디아이 컴포트 모델 최대 할인이 무려 와, 천백만 원. 그리고 a6 사십 티디아이 프리미엄 차량은 최대 할인이 천백육십만 원. 실화야? a6 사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 와, 최대 할인 천이백만 원. 그리고 디젤 최상위 트림인 a6 사십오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은 와, 천삼백에 가까운 천이백팔십만 원이고요. 가장 상위 트림인 a6 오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은 최대한이 무려 천사백만 원. 야, 거의 뭐 이거 뭔가요? 이거 뭐 아반떼 하나 가격 아닌가요? 그런 가격이 할인으로 빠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밖에도 가솔린 차량의 할인도 한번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 여러분들이 또 좋아하시는 제가 리뷰로도 인상드렸던 바로 a7 차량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스포츠 쿠페 대표 주자죠. a7. 아, 참 너무 멋있고 이번에 디자인 참 잘 나왔습니다. 하지만 일월에는 이 이십일 년식을 할인을 많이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구입을 고려하시는 분들도 별로 좀 생각을 접고 그랬는데요. 하지만 이월은 다릅니다. 정말 달라요. 자, 바로 금액 공개하겠습니다. a7 사십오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 최대 할인 천이십만 원. 그리고 a7 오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은 와, 최대 할인이 무려 천백삼십만 원까지 되고요. 가솔린 모델인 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은 거의 천만 원에 육박하는 구백오십만 원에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만약 저 김 팀장한테 문의하신다면 저 모자란 한 천만 원에서 모자란 거는요, 제가 뭐 어떻게든 제 주머니에서 이렇게 빼서라도 한번 제가 메꿔드리겠습니다. 믿고 한번 맡겨주십시오. 자, 다음은 아우디 세단 라인업의 이 플래그십 차량이죠. 바로 a8, a8 차량입니다. 자, 일월까지 이십 년식 long body 차량들이 이제 거의 다 뭐 완판되다시피 하고요. 현재 판매 가능한 차량은 바로 이십일 년식 a8 오십 이 티디아이 short body, short body 모델만 지금 현재 판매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차량 경우도 지금 할인이 굉장히 좋습니다. 와, 무려 거의 천구백만 원에 육박하는 천팔백칠십만 원까지 한대요.
아이, 뭐 기분입니다. 제가 그냥 저한테 말씀하시면 한 천구백만 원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바로 한번 문의 주십시오. 아마 조만간 이십일 년식 long body도 인증돼서 이 판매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어떠신가요? 와, 막 천만 원, 뭐 천, 뭐 이천만 원 육박하는 금액으로 폭풍 할인이 무엇인가를 보여줬던 세단 라인업을 이제 살펴봤고요. 바로 에스유브이 라인업인 Q 시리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현재 이십일 년식 Q 시리즈 경우에는 인증된 차량이 몇 개 되지 않아서 저 연말 연초에 큐 파이브가 완판돼서 소형 및 이 준중형 라인업은 이제 현재 차량이 거의 없고요. 자, 지금 현재 구입 가능한 차량은 큐 세븐부터 판매하고 있는데, 와, 이거 연초부터 할인율이 대박입니다. 대박. 먼저 큐 세븐 모델 한번 보시면, 자, 큐 세븐 사오 티디아이 컴포트 차량 최대 할인이 한 장 천만 원. 그리고 큐 세븐 사오 티디아이 프리미엄 차량은 최대 할인이 천팔십만 원인데 제가 그냥 뭐 이십 대에서 천백 맞춰보겠습니다. 그리고 큐 세븐 오공 티디아이 프리미엄 차량은 와, 최대 할인이 천이백만 원까지 된다고 하니까 어, 이거 할인 못 받고 사신 분들은 어, 굉장히 서운하시겠는데요. 그리고 이십일 년도식을 지금 이월에 저렇게 할인해서 팔면 이거 연말에는 어떡하려고 합니까 이거. 야, 저 이거 감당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 좋고 옵션 빵빵하면서 실내도 정말 이쁘며 연비까지 갖춘 바로 이 큐 세븐 차량을 이번 달에 구입하게 되면 정말 중고 가치까지 감안했을 때 정말 현명한 구입이라고 제가 판단이 됩니다. 자, 다음 가겠습니다. Q 시리즈의 대장 큐 에잇입니다. 제 리스왕 채널에도 제가 이 리뷰한 이 차량이고요. 조회수도 나름 잘 나온 차량이라 좀 애착이 가는 그런 차량인데요. 스타일과 성능을 모두 갖춘 아, 욕심쟁이 차량이죠. 우루스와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어서 보급형 우루스라고 불리우며 인기가 많은 바로 이 큐 에잇 차량. 한번 얼마 하는지 보시죠. 자, 큐 에잇 사오 티디아이 프리미엄 차량 최대 할인 팔백십구만 원. 아예 십구만 원 뭡니까 이거. 그냥 뭐 한 팔백삼십 가시죠. 어, 뭐 제 주머니에서 빼겠습니다. 예, 팔백삼십 정도 가시고요. 큐 에잇 오공 티디아이 프리미엄 차량 최대 할인 왜 구백이십구만 원이요? 아, 뭐 이십구만 원 이거 어떻게 사는 겁니까? 아, 그냥 구백오십 가겠습니다. 이십일만 원 뭐 어떻게든 제가 메꿔 보겠습니다. 구백오십 가시죠. 자, 이렇게 큐 에잇까지 뭐 제 사비를 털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자, 그런데 현재 이십 년식 판매 가능한 차량도 자, 있다고 합니다. 이 연초라서 조금 남은 이 차량, 아마 연식이 바뀌고 있는 차량이 나오는 가운데 정말 많은 할인이 들어간 이 차량을 찾으시는 분께서 이 특가 상품을 좀 찾을 수 있는데요. 그러한 차량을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 에이 파이브 이 사공 티디아이 스포츠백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도 현재 지금 최대 할인 천삼십만 원까지 가능하고, 차량은 뭐 재고는 많지 않지만 뭐 화이트나 뭐 블랙으로 한번 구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 년식 a8 오십 티디아이 long body 차량. 와, 이거는 이십 년식 최대 할인이 무려 이천육백만 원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와, 하지만 외장 색상은 블랙 하나라는 점 참고해 주십시오. 그리고 아까 거의 완판됐다고 말씀드렸던 q5 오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은 자, 이십 년식 정말 딱 한 대 남은 거 최대 할인 천이백오십만 원까지 적용되고 있다고 하니까요. 자, 이거 차량의 선착순이라고 합니다. 아마 정말 빠른 연락 주시는 분께 이 한 대 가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모션 정보를 거의 다 알려드렸고요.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또 신차 소식 한번, 한번 제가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이제 디젤밖에 없었던 이 q7 그리고 q8 라인업에 이번 달부터 이제 가솔린 트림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차량가는 아직 미정이지만 이 정숙하면서 더욱 높은 출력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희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리스 장기 렌트를 통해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은 저 김 팀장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첫 입항 물량 지금 아마 평택에 왔다고 하는데요. 제가 차 타고 좀 가가지고 이쁜 차량 그리고 잘 꾸며진 차량을 첫 입항 물량으로 출고 도와드리고요. 트렁크에 가득가득한 서비스까지 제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와, 아우디의 고성능 스포츠카 아시죠? 예, r8, 이 r8 차량도 정말 극소량 입항되었다는 제가 첩보를 접했습니다. 이거 어디 가셔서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간 도로에서 다른 분들의 이 차량만 보면서 이 군침 상시였던 분, 이 영상 보시는 즉시 상단에 제 연락처를 통해서 문의주시면, 자, 그 도로에서 운행하고 있는 주인공은 바로 고객님이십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우디 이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연초라서 아직 판매되는 차량이 많지 않은 시기지만, 아, 그래도 있는 차량에 대한 폭풍 할인이 진행되고 있고 또 신차도 출시하고 있는 바로 이월달, 이 이월달이 적기인 타이밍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저 김기덕 팀장이 연락하셔서 어, 유튜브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말씀하시면요, 제가 더욱 많은 서비스 뭐라도 뭐 우산이라 하나 더 드리든지 뭐라도 하나 더 챙겨드릴 테니까, 자, 오늘 영상 보시는 분 꼭 한번 문의하면 주시고 제가 그 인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부족하지만 제 영상 시켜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차량에 관심 많으신 여러분께서는 저의 다른 재생 목록도 가셔서 이 관심 있는 차량이 있다면 그에 대한 리뷰도 한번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